마을이다. 정비 좀 하고 가야겠다. 정비. 여기 뭐가 있더라? 아, 창고도 없고 경매장도 없고 옌병알. 그냥 가시. 음. 아, 오늘 배, 배 타본다는 게 깜빡했네.
아, 낙타 졸라 느리네.
아, 배 타야 되는데.
응.
아, 오늘 퀘스트 하지 말고 배 탈까 그냥? 아씨. 뭐야? 어, 얘네 겁나 세네? 뭐야? 만샤운 전선 얘 왜 이렇게 세? 얘는 뭐야 이게? 겁나 튼튼하네?
이게 이백사십 기준이잖아요. 최소.
이게?
이거군요.
겁나 튼튼한 놈인데? 이렇게 튼튼할 수가 세상에.
아, 뭐야, 스턴도 걸어, 이씨.
왜 힘들어. 어, 빡세.
아, 이 새끼들 겁나 튼튼하네.
어떤 새끼가.
만샤움 전사.
아, 걔 좀 단단했던 것 같아.
그래도 두 방은 되지 않아요?
두 방?
스킬 두 방.
만샤움 전사 덩치 큰 애들 두 방 아닌데, 얘네들? 거기서 목소리 작아, 근데? 갑자기? 대화할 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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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잘 들리는데.
어, 이제 잘 들려.
마이크가 너무 내려가 있었네요.
아,
겁나 쳐맞는데 몸 피투, 온몸 피투성이네.
음, 팔딱생선 해적단 보물상자 내가 저거 받아놨구나. 얘는 저기로 옮겨야지. 저것 뜨면 쟤한테 옮겨줘야지. 어린 붉은 용이라. 음.
이 상자 이제 열었어?
아니, 받자마자 창고에 곱게 쟁여놓고 언제 봤어?
아, 만샤움 대전사가 얘네가 겁나 세네. 와, 얘네가 겁나 튼튼하네.
그런 애들이 있지.
야, 오길리타가 어딘진 몰라도 여기 메인캐가 백육십 개가 넘는데요?
어허. 그거, 저기 근처에요. 시작할 때 나오는 그 초반 마을 근처에요.
아, 그래요?
아, 그 위쪽으로 맵이 있구나.
네. 그래, 그렇게 본 것 같아요, 아까.
그래요? 아, 지도에서 희끗희끗 보이는 거는 다 F신데?
그건 모르겠고.
아, 슬슬 공격력이 딸리나 보다.
몇인데?
얘네가 이렇게 안 죽는 거 보면
몇인데?
백구십칠인가? 백구십육.
비슷하신데? 크게 차이 안 나는데?
그럼 스킬 개수가 다르겠지. 그리고 본인이 신캐잖아. 신캐 버프 몰라?
아, 맞다. 스킬 포인트 몇이세요?
응?
스킬 포인트.
스킬 포인트 작지?
그것 때문일 수도 있죠. 저는 F 하면 다 채워놨는데.
그러겠네.
근데 각성 내가 스킬이 아, 레벨에 따라서 못 받는구나. 스킬 저거 못 배우는구나. 저 각성 스킬은 다 배웠거든. 배울 거는.
끝까지 채우셨어요?
레벨이 낮아서 못 채웠지 그건 당연히.
지금까지 얻은 스킬 포인트 몇 점이나 돼?
팔백사십이.
나랑 사백 차이 나네.
음, 하지만
제가 천사백오십칠입니다.
누누이 말하지만 각성 스킬은 다 배웠어요. 지금 레벨에서 배울 수 있는 거는.
배울 건 다 배웠겠지.
기존 전승 스킬에서 안 배운 거지. 각성 스킬은 다 배웠어요.
음, 그럼. 그랬겠지.
너 레벨이 올라야 스킬 배울 수 있잖아. 또 육십이면 다르지.
형 지금 노는 동네 나 오십팔, 오십칠 대 놀았어.
그래?
음, 그 그리핀 잡을 때 나 오십칠, 팔이었어.
그럼 스킬, 스킬 개수가 다르겠지 그러면.
그런가 보지. 그 발키리가 좀 사냥이 답답하다곤 하더이다.
음. 답답한 문제가 아니라 애들이 잘 안, 피가 안 줄어.
그렇다는 것 같던데.
얘가 전투력 애들 몇이야 이게? 추천, 아, 추천 공격력이 이백, 얘네, 얘네가 걔네인가? 추천 공격력 이백사십인데?
음, 나는, 나는 뭔 생각으로 그때 거기서 놀았지?
뭐 단단해서
전 거기 거기하고 바질리스크하고 비슷했는데.
그래? 바지리스크 이보다 훨씬 쉬운데?
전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그래요.
나도.
내가 스킬 개수가 그나마 좀 자주 쓰는 게 육십팔, 사십팔 한 오천 정도 되거든. 오천 퍼?
음,
그나마 데미지가 잘 나온다 싶은 게 이게 팔천 퍼.
음.
다 스킬 것 했을 때 내 몇인데?
잠깐만. 스킬 불렀는데 자꾸 쳐 맞아가지고
음.
할 수가 없네.
음.
나는 팔천 퍼나 나오는 스킬이 없어.
그래요?
어,
이 전격 질의가 이게 내게 어 천삼십팔 곱하기 팔이니까 팔천 퍼인데 이거? 이게 좀 세긴 하.
그 정도, 그만큼이나 나오는 스킬이 나는 없어.
이게 좀 세긴 하지. 이게 좀 세긴 한데.
음. 근데 주력
아니면 너 패시, 패시브에 혹시 공격력 증가 이런 거 있나? 데미지 증가?
패시브 어디 보자.
그 차이도 있으니까 나는 패시브가 되려 죄다 방어력 증가 이런 거니까 나는.
근접 공격력 증가가 있네.
그러네.
일씩 오르는 거.
음. 난 죄다 방어력 증, 방어 쪽이거든 나는. 패시브가.
음.
저기는 막샷은 캐릭터 그 패시브 뭐뭐 있어? 공격력 증가 이런 거 있나?
대답 없는 나.
대답 없,
공격력 칠, 아, 이.
어, 하나?
뭐 나머지도 있긴 있는데 나머지는 공격력이 아니라 시전속도.
음,
아, 또 있네. 마공 이십.
음.
아, 붉은 달이 세구나. 지금 보니까.
붉은 달이 몇인데?
붉은 달이라는 스킬이 일 타에서 천삼백 곱하기 삼, 이 타에서 천삼백 곱하기 삼, 삼 타에서 천삼백 곱하기 오, 그리고 막타가 천삼백 곱하기 삼,
그럼 팔이네. 팔. 그러면 삼삼오삼이면은 총 십사, 천삼백십사를 곱해야 돼.
사천이백, 사천이백, 그리고 사천이백, 사천이백, 육천오백,
야, 그마도 이천, 한 이천 넘네.
사천이백.
그러면은. 아, 이천, 이만 넘네, 대략.
이게 쿨 타임 십 초짜리 주력 딜 스킬.
십 초밖에 안 돼?
어.
쩌네. 그러니까 <laughs> 딜 차이가 어마어마하구만.
저거 외에는 주력으로 많이 쓰는 딜 스킬들이 다 배수가 사천 퍼야. 사천 퍼.
난 만, 나는 만 넘는 거 없어.
음. 저거 하나 있어. 지금 말한 거 그거 하나.
난 하나도 없어.
붉은 달. 어.
나 제일 센 게 나 팔천짜리야. 난 제일 센 게.
음, 아, 아, 얘가, 아, 참수가 지금 보니까는 존나 세네.
왜?
참수가,
응.
참수가 제일 많이 쓰이는 스킬이거든?
어,
평타에 섞어 쓰는 건데 쿨 타임 팔 초짜리야.
어,
근데 이게 타격 피해 팔백오십 곱하기 삼, 그리고 추가 피해가 붙어. 추가 피해가 천이백오십 곱하기 사.
어.
<laughs>
음.
치명타 백 퍼센트. <laughs>
그래. 개수 차이지. <laughs>
근데 이거 육십 되고 나서 찍은 거야. 나 이거 저기 그, 그 동네 그 지역 돌 때 이거 강참수 없었어.
음. 그래요. 그럼 나도 나도 육십 대면 음,
어, 이제 배수가 강참수 찍기 전이라 그때는 배수가 삼백 곱하기 삼에 추가 피해 팔백 곱하기 이니까 최종 구백 플러스 천육백, 최종 이천오백 퍼였네. 이거 강참수로 내가 오십구 넘기면서 찍은 거거든.
어,
그땐 이거 없었어.
그렇구만. 난 육십이 배운 게 이거 찔겨 찢겨진 내 이건가 본데.
어.
이거 별로 안 센데? 나는 이게 육십이 배우는 게 천사백사십구 곱하기 사니까 오천육백 번밖에 안 하는데?
뭐 심화 넣, 넣어주거나 뭐 다른 거 하면은 또 올라, 더, 더 올라갈 수도 있어.
얘 각성 스킬은 강 없어 나는.
강 찍어주거나 그러면.
너는 전승이잖아.
아, 각, 나는 전승이지.
어, 난 각성이잖아. 각성은 찍으면 끝이야 그냥.
아, 그러네. 매화도 그러네.
음, 각성은 그냥 찍으면 끝이야.
음, 음, 어디 보자. 각성매화는 스킬 배수가 어떻게 되냐. 아, 이거만 봐선 모르겠다. 각성매화도, 각성매화는 몰이, 스- 몰이 스킬이 괜찮다고 하던데.
음. 각성매화가 무기 뭐 쓰지?
창
아, 창.
모아주는 게 좋대.
음. 만샤운 족장, 보, 아, 보스전인가 보다. 아, 왠지 셀 것 같은데, 느낌이. 아이씨. 잡조리 정도면은.
약 빨고 잡아.
싸워보고.
죽고 나서 울지 말고.
자. 아유. 흉측하게 아, 모기, 씨.
목이 졸라 짜증나지.
오, 뭐 공격 뭐야. 다 다녔어, 겁나. 막아서 다행이지. 맞, 맞았으면.
울었겠지.
이 새끼 마법사인가? 겁나 본인 공격 쩌네? 오, 뭐야. 얘 잡몹도 불러네, 이거? 잡았네. 보스는 이렇게 쉬워.
잡았으면 됐지 뭘.
보스는 이렇게 쉬워? 잡몹은 더 어렵더니. 잡몹이 더 센 것 같은데?
응. 나는 걔 어땠는지 기억이 안 난다.
아, 발렌시아 아직도 존나 먼데 이거를 오늘 저기까지 가놔야 되나?
아이씨, 모기 진짜 이씨.
너무 먼데.
아이, 모기 새끼들 진짜 이씨.
약을 쳐. 설마 모기를 유기농으로 기르겠다고 뭐 약을 안 친다거나 그러는 건 아닐 거 아니야.
모기 안 켰지.
창문 어디 방충망 뚫렸구만.
뭐 막아놓긴 했는데 또 모르지. 모기가 뭐 조금만 틈만 있어도 비집고 들어온다며 또 얘네들이.
어, 들어와.
음,
그리고 왜 창문 샤시 보면은 물 빠지라고 조그만 구멍 뚫려 있는 거 있잖아.
음,
어, 나, 나는 그것도 저기 수선할 수 있는 온라인에 그 파는 거 있어. 그 키트 같은 거.
음, 음,
음, 그것도 사가지고 나는 그것도 다 막아놨어.
음.
집이 높아가지고 아마 여기까지 올라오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몰라서.
아, 이 원래 오늘 배 만들었는데 깜빡했네. 쾌하느라. 아이씨. 지금 가기엔 좀 늦었지. 열한 시네 벌써. 아,
이제 곧 정리하실 시간이지.
그러니까. 에페리 항구가, 에페리 항구가 어디였지? 에페리 항구 이쪽이.
발렌시아까지 지금 삼 점 오 킬로미터 뜨는데
여기네. 에페리 항구 마을까지 가야 되는데 그거 하려면. 중간에 산만 왔으면 되는데 산 있어갖고 돌아가갖고 아이씨.
개멈.
그러니까 오늘 필드 우르머에 뜬다고 겨-, 경고 메시지가 안 떴네. 아니 랜덤이니까 오늘.
어후, 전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녀석.
수고하셨습니다. 주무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나 잠깐 일 분 정도 잠수.
음.
음.
야, 자네도 돈 냄새를 맡고 왔나? 아니면 피 냄새를 맡고 왔나?
음. 음. 이상하다. 왜 이동이 안 되지?
아우, 배때기 땡겨. 어, 이 형 자러 갔나?
누구나?
아, 아직 있었구나.
어. 아니, 지금 자동 이동 거들렸는데 왜 그 이동이, 왜 뭐야?
응.
캐릭터 이동.